얘는 뭐야? 동명사 자리 잘 나온다 그랬지, 그치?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도 하면서 자체 목적어도 처리해줘야 되고, 그치? 일 번부터 나왔어. 그럼 다른 애들은 ing 밑줄 쳐 있으니까 동사 자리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 그치? 아, 그거구나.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지. 앞에 명사 있지? be동사 플러스 피피면 뭐라 그랬어? 무조건 완전문이라 그랬지? 뭐 이런 거 보고 헷갈리진 않겠지, 그지? 그지? 얘도 제끼는 거야. 삼 번 draw에 밑줄 쳐 있으면 뭡니까, 지금? 뭐부터 찾아봐야 돼? 그래, 주어. 주어 찾으면 답이 나오는데 하, 막 어디 어디서부터 해? 그치? 그리고 되게 어렵더라고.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it turns out, 그것이 판명되어졌습니다 이런 뜻. 이때 it이 가주어고 that절이 진주어입니다. 문맥상 그래, 문맥상. It turned out. 자, turn out 같은 경우에도 너네 잘 알고 있지, 용례? Turn out to be, turn out to be 뭐뭐인 것으로 판명되어지다 이런 뜻이잖아, 그치? 얘는 뭐뭐로 판명되어지다 라는 뜻으로 쓰일 수도 있고 또는 그냥 주어가 판명되어졌다 이런 뜻으로 주, 주어가 뭐 증명되어졌다, 주어라고 판명되어졌다 이렇게 쓰일 수도 있어. 그지? 마, 많이 쓰는 말들은 굳이 수동태 안 쓰고 이 말들이 다 대체해. 그냥 evolve 생각하면 돼. 진화시키다도 되고 진화하다도 되잖아. 뭐 어떨 땐 진화되어졌다 뭐 이렇게 해석 써 있잖아. 그치? 마치 수동태처럼. 다 evolve야. 비슷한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이때는 that 이하라고 판명되어졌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psychoanalysis, psychoanalysis가 뭐겠어? 정신분석학이야. 프로이트. 정신분석학의 시도가, 얘가 that절의 주어입니다. 일단 에스투야. 네, 뭐 하는? To delimit. delimit이라고 굳이 써줬어요. 제한하다 이런 뜻이야. 제한하다. delimit. 그 뭐래, 뭐야, 뭘 제한해? 원천들을 제한해. 뭐에? Of error. 잘못의 원천들을 제한하려는 정신분석학적인 시도가. 잘못의 원천들을 제한하려는 정신분석학의 시도가. 한글로 써 있어도 모르는 애들 태반일 거야. By 뭐 함으로써? Categorizing 범주화함으로써. 종류들 자체 목적어. 종류들을 범주화. 뭐의 종류들이야? Of mistakes. 잘못들의 종류를 범주화함으로써. 실수들의 종류들을 범주화함으로써 잘못의 원천들을 제한하려는 정신분석학의 시도는. 그런데 to which 어느 정도까지 humans are subject. 인간들이 are subject. 종속되어지는 정도까지. 인간들이 관련되어지는. be subject to 하면 무슨 뜻이야? 뭐뭐에 종속되어지다 이렇게 외우라 그랬지? 인간들이 종속되어지는, 인간들이 거기에 거기에 이제 분류돼 그 아래 종속되어지는 거야. 그 잘못들 아래. 인간들이 그 잘못들을 저지른다, 저지른다. 인간들이 저지를 수 있는 잘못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들이 저지를 수, 인간들이 종속되어지는 그 잘못들의 종류들을 범주화시킴으로써. 근데 in light of 뭐뭐의 관점에서.